제가 좋아하는 새벽입니다. 지금 이 시간 5시쯤. 안녕하세요. 아름다울미 아들 자 미자입니다. 빠져든다, 빠져든다, 빠져든다. <laughs> 오늘은 제 방에서 블로그를 시작하는데요. 오, 아기들이 두 마리 있는데 얘는 뭉치예요. 얘는 여자애 로또예요. 예쁘니? 놀고 있어요. 집에서 시작하는 만큼 어떤 걸 하면 좋을까 생각을 하다가 되게 평범하기도 한데 제 일기장을 보면서 그냥 같이 얘기 한번 해보려고 준비를 해봤어요. 저는 중학교 2학년 때부터 일기를 썼고요. 총 12권이 있어요. 띠리리링. 오늘의 포인트는 내가 그때로 다시 돌아간다면 내가 나한테 무슨 얘기를 해줄 수 있을까를 포인트로 두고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처음에 일기를 시작하게 된 거는 에뛰드하우스에서 일기장을 나눠주는 걸 했어요. 다이어리를 얼마 이상 구매를 할 경우 주는 걸 했었는데 그때 그냥 재미로 하다가 원래 이렇게 글씨 쓰는 거 좋아하고 꾸미는 거 좋아해가지고 시작을 하게 됐던 거죠.
이게 제 첫 일기장입니다. 중2 때 2007년에는 16살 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그때 내가 다시 돌아간다면 중2 때의 나에게 무슨 얘기를 해줄 수 있을지. 거의 근데 이때는 이제 욕설이 <laughs> 3분의 2를 차지합니다. 2007년에서 2008년으로 넘어가는 중3 때 그때네요. 그러면. 이번 한 해도 역시 기억나는 일 없이 쓸데없이 하루하루 고통스럽게 여기며 살았던 게 너무나 한심스럽게 여겨진다. 내년엔 이제 나도 고등학생이 된다. 딱 너무 슬퍼. 기뻐야 되나? 울어야 돼요? 웃어야 돼요? 저 이제 고등학생 되면 공부에 파고들 거예요. 넌 그러지 못했단다. <laughs> 또 꿈을 위해 저의 미래 가정 남편을 위하여 미래의 사람들이 내 일기를 보면서 무슨 생각을 할까요? <laughs> 아니, 중학교 3학년이 고등학교 올라가면서 무슨 가정과 남편 걱정을 하고 있어요. <laughs> 야, 하루하루를 걱정했어야 돼. 이번 년 뜻깊었던 일은 없었지만 내년을 기약하며 송구영신 합시다. 올해의 묵은 미자가 내년에 새로운 미자에게 라고 시작을 했어요. 이때는 되게 꾸미는 거에 관심이 엄청 많을 때 같아서 사고 싶은 목록 이런 게 되게 구체화돼 있어요. 진짜 웃겨. 화장실에서 이렇게 긴 시간을 보낼 것 같은 어떤 느낌적인 느낌이 들 때 일기장을 하나 이렇게 딱 들고 화장실을 가는데요. 이게 옛날로 가면 갈수록 재밌어서 이 첫 번째 쓴 일기는 가끔 봅니다. 너무 오랜만에 보는 것도 아니고. 아우, 여기 똑같은 말인데 나 이제 진짜 열심히 할 거야. 중간고사 화이팅! 막 거기에 여기 어미처럼 하나씩 들어가 있는데요. 찜질방 간 거, 기분 안 좋은 거, 만화 본 거, 일본 만화, 오란고교 호스트부 재밌습니다. 여자 주인공이 후치오카 하루히라고 아주 내숭도 없고 그런 털털한 친구여서 거기에 또 이제 좀 잘생긴 남자 주인공들이 막 많이 나오니까 아주 재밌게 봤었어요. 또 이때는 이제 또 친구들이랑 슈렉이라든지 트랜스포머 이렇게 영화 봤던 감상문들이 있었는데 이때 트랜스포머를 영화 감상부에서 보러 갔었는데요. 진짜 재밌게 읽었었거든요. 오늘 본 이 영화 정말 스릴 곱하기 100, 감동 곱하기 100, 재미 곱하기 100이었당.
오유리 친구 이름이죠. 오유와 트윈 콤보를 붙들고 감상했는데 이 영화는 어떤 한 학생이 차를 사는데 그 학생이 화성에서 지구를 지키러 온 로봇이었다. <laughs> 트랜스포머라는 악당이 큐브를 손에 넣는 것을 막아야 하는데 어떤 남자애를 닮은 그 손에 지구의 생명이 달려있게 되는 영화이다. 영화 여기에 4,000원이라는 영화비가 미안할 정도로 좋은 영화였다. 이때 당시에 영화가 4,000원이네요. 저기서 자는 거예요, 예쁜이가. 예뻐요. 예뻐요. 사랑해요. 우리 애기가 왜 여기 있어? <laughs> 지금 웅치가, 웅치가 귀에 탈 것 같아. 우리 애기가. 웅치가 뒤에 조가 있었어요. <laughs> 누구한테 얘기하는지 모르겠어. 막 쳐다봐요. 이때 힘들어. 요즘 공부가 하기 졸라 싫어. 하필 웬 시험인 거냐. 으앙, 생각아, 시간아 멈춰. 으앙, 힘들다, 공부. 오늘 잠깐 쉬는 시간 짬내서 선생님과 상담. 인문계 안 갈 거냐고 물어보셨다. 솔직히 인문계 가고 싶지. 안 그런 사람이 어딨어. 나도 대학 가고 싶다고. 당연한 걸 왜 물어보시냐고요. 잘해야 될 텐데. 코앞이야. 정신 차려라 미자야. 친구네서 친구가 초등학교, 중학교, 고등학교까지 이제 같이 노는 친구들이 7명이 있어요. 저를 포함해서. 그 친구들이랑은 어렸을 때는 사소한 고민 얘기 막 하면서 떡볶이 먹고 PC방도 가끔 가고 같이 단체로 서든어택하고 시끄럽다고 쫓겨나고 막 이랬었는데 커가지고 딱 사회초년생 됐을 때는 처음 만난 친구들이 되게 재밌고 또 바쁘잖아요. 그러니까 한참 그렇게 또 바쁘다가 조금 소홀해졌었는데 개인적으로 저는 친구들은 어땠을지 모르지만 어떤 그 템포가 한번 지나고 나니까 너무 애틋해졌어요. 옆에 있는 친구가 정말 안 맞을 수도 있지만 안 맞는 것도 그 단점을 알고 이해해줄 수 있다는 것, 그게 진짜 소중한 것 같아요. 베이비가, 우리 애기 베이비 한번 봐야겠다. 베이비가 왜 이렇게 귀엽냐. <laughs> 뭘 쳐다봐요. 애기가 무거워요. 우리 뭉치는 12kg예요. 우리 뭉치, 엉덩이에 땀나요. 베이비, 아이 베이비가, 아이 베이비, 아이 무거워. 이 만화 봤던 게 진짜 많네요. 일본 만화를 보면서 제가 또 순정을 되게 좋아합니다. 겉으로 볼 때는 조금 되게 원피스 이런 거만 좋아할 것 같은데, 물론 슬램덩크를 정말 재밌게 봤지만 학원물을 되게 좋아했어요. 되게 연애를 하고 싶었던 어떤 그런 사춘기 소녀의 마음이죠.
러브 콤플렉스. 캬, 러브 콤플렉스. 홍색 히어로. 홍색 히어로는
최고예요. 최고예요.
What a wonderful world. What a wonderful.